일월 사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찬송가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 나누겠습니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어떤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오늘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하나님 나라의 힘을 불어넣는 것은 구약의 개념으로는 성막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성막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성막은 생명력을 공급하는 에너지원과 같습니다. 에너지 공급이 멈추게 되면 동력을 잃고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움직이는 성막이 주는 이 영적인 에너지가 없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하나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를 지날 때 움직였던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관계입니다. 성막의 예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육적인 또한 영적인 생명력과 에너지를 공급받으며 광야를 지나갔습니다. 효용성의 측면에서 볼 때 성막은 이 광야를 지날 때 사실 거치장스럽고 효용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효용력의 측면을 볼 때 이 광야를 지날 때 힘든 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장에 필요한 것으로 느껴지지 않고 당장에 필요한 먹거리를 제공해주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이 광야에서 끝까지 갈 수 있게 했던 비결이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거치장스러운 성막이 또 성막에서의 예배가 그들을 끝까지 광야에서 탈출하게 하는 그 놀라운 육적인 또 영적인 힘을 불어넣어 주기 때문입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효용성만으로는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 성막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막은 이스라엘을 움직이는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영적인 에너지를 주는 교회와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성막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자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레위지파 자손들의 인구조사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일 개월 이상 된 남자 레위 자손을 파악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첫째로 태어난 자이며 성막 봉사를 위해 특별히 구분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에 정착할 때에는 이들이 왕궁의 관리와 경비, 수라간의 책임을 맡았습니다. 이들은 성막을 둘러싸고 이 성막의 성막됨, 예배의 예배됨을 위해서 꾸준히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해 성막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예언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구조사를 통해 게르손과 고핫, 므라리 자손의 수와 그들이 진을 칠 위치, 지도할 지도자들이 맡을 이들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레위인들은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전투를 할 때 전투에 나서지 않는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고대 전쟁을 보면 육탄전일 때가 많아 한 명의 병사라도 전투에 참여하는 것이 옳게 보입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이 전투에 참여하지 않는 것을 보면 레위인들의 역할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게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레위인들이 역할이 그렇다고 해서 결코 중요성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만 다를 뿐입니다. 영적인 힘을 공급하기 위해 레위인들은 성막을 거두고 나르고 치는 목회 역, 목세 역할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결국 레위인들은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힘을, 그 전투에 나서는 힘들을 불어넣어줬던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성막을 나르고 관리했다면 고핫 계열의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동쪽에 진을 치고 성소의 제반 사무와 출입을 관리했습니다. 성막을 두고 레위인들만 이 성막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고핫 계열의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외부인들의 거룩한 처소를 침범하지 않도록 사수하는 역할을 맡았던 것입니다. 성막이 갖는 이러한 역할과 의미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고 중요합니다. 바로 영적인 힘을 주는 것이 성막의 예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이 에너지를 얻고 계속 움직이는 것을 통해서 이 성막이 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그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그것을 레위인들만 하는 것이 아닌 레위인들 이외에 그 주변에서 자손들이 봉사와 책임의 역할을 함께 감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갈수록 신앙이 개인화하고 있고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해야 될 효용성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공급하고 영적인 에너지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구약의 성막을 세웠듯이 이제 신약을 통해서 교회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영적인 힘을 주는 성막, 이 현대의 교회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성막의 그 의미, 현대의 교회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에너지원이 교회를 통해서 끊임없이 전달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움직이는 그 힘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